안녕하세요. 제가 저번 강의 영상에서는 연막을 어떻게 까는지에 대해 설명을 했었는데요. 그 후로 뭘 만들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일단 오멘은 연막 요원이니까 연막에 관한 걸 먼저 순차적으로 한 다음에 다른 스킬들을 다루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one way 연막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일단 발로란트는 맵이 총 7개가 있는데요. 그 중에 프랙처, 브리즈는 이제 바이퍼를 쓰기 때문에 그 맵들은 제외하고 나머지 맵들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연막을 깔 때 이렇게 초록색 화살표가 뜰 때가 있고 빨간색 화살표가 뜰 때가 있어요. 빨간색 화살표가 뜰 때 벽에 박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적은 저를 못 보고 저만 적을 볼 수 있는 이런 유리한 각이 만들어집니다. 그러니까 one way 연막은 저한테 유리한 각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맵이 어센트에 들어왔는데요. 저는 보통 이제 A 쪽에서 막거든요. 그 이유가 A에 쓸 수 있는 one way가 두 가지나 있어요. 자, 일단 첫 번째, 시작하자마자 여기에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쓰면은 이런 식으로 one way 연막이 되거든요. 이게 적 입장에서 보면은 저를 보려면 여기까지 나와야 돼. 그 전에 이미 죽어 있는 거죠. 이거에 주의할 점은요, 여기 위에서 이렇게 조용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여기를 조용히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. 이런 식으로 떨어져가지고 나온 애들이 있어요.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스카이 뺑을 까거나 아니면 떨어져서 나온 애들, 이런 애들을 조심해야 되고요. 두 번째 one way 연막, 이거는 숏에서 까는 건데 제가 숏을 볼 때 이런 식으로 한 이쯤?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one way 연막이 됩니다. 이게 적은 저를 못 보거든요, 절대. 저를 보려면 적어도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앉아 있어야 돼. 뭐 이렇게 나올 수 없잖아. 이렇게 나오면 벌써 뒤지겠죠? 진짜 좋은 one way 연막이에요, 이 두 개가. 그래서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이제 세 번째, 이제 B 쪽에 쓰는 연막인데, 만약에 상대가 무조건 러쉬로 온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이런 one way 연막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딱 진짜 상대 다리만 보이고 상대 입장에서는 제가 보이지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 연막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CT나 시장에서 빼고 보는 우리 팀들이 이런 식으로 그냥 대기하고 있는 적들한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팀들이 힘들어지는 연막을 쓰는 걸 좀 지양하는 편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 잡을 자신 있다 하시면은 이렇게 써가지고 다 잡아버리시면 됩니다. 공격에서 쓸 수 있는 연막인데, 저희가 B를 들어와서 공격을 성공했어요. 그리고 이제 스파이크 설치를 한 다음에 상대가 이제 retake를 하려고 들어오는 상황이라고 칩시다. 그럴 때 쓰는 연막이거든요. 이제 자, 연막을 이런 식으로 여기 지붕 처마 끝에다가 까는 거거든요. 이렇게 깔면은 상대 절대 못 들어와요, 진짜. 저도 당해가지고 알게 된 연막인데, 스플릿 맵에 왔는데요. 이 맵에서는 제가 자주 쓰는 one way가 두 가지 있는데 이 두 가지 먼저 설명드리고 잘 쓰진 않지만 알아두면 좋은 one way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멘을 할 때 주로 B를 보는데요. 사실상 이 one way를 쓰기 위해 B를 보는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일단 one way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연막을 요 박스 왼쪽 끝에 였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조그만 공간이 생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적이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. 그럼 시청자분들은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. 굳이 one way를 이렇게 까야 되냐, 이렇게 까는 게 좀 더 효율적 아니냐. 저는 그 첫 번째 one way가 변수를 만들기 정말 좋은 one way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one way를 쓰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one way 까고 이렇게 연막을 타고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전진을 슉 나가는 거죠. 이게 되게 위험한 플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메인이라는 공간은 적들 입장에서 보면은 야, 우리 얘들아 B 한번 가볼까? 여기다가 세이지 벽 치고 여기 연막 지금 깔게? 연막 깐다? 약간 이러고 있는 장소기 때문에 방심을 하기 딱 좋은 장소예요. 그럴 때 갑자기 연막에서 쑥 튀어나온다? 이거 진짜 처음에는 엄청 잘 당해주거든요. 그 한 번을 위해 계속 이런 연막을 쓰다가 이제 변수를 만들고 싶을 때 eco round라던가 이제 그럴 때 한 번씩 전진 나가서 재미 봐주는 겁니다. 두 번째 one way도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이제 A를 볼 때 이런 식으로. 이건 딱히 뭐 설명할 게 딱히 없고요. 그리고 이제 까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알아두면 좋은 one way 설명드릴게요. B heaven one way인데 이게 제가 잘 안 쓰는 이유가 너무 깔기 힘들어요. 이제 여기 위에다 걸쳐야 되는 건데, 자 이제 연막 깔 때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까주면 딱 자리만 보이거든요. 이게 진짜 만약에 깔기만 한다면은 그냥 진짜 절대 안 이거 그냥 보이지도 않아 진짜. 그냥 뒤져야 돼요 여기 오면은. 그리고 이제 서까래에서 볼 때 이런 one way도 있죠. 요것도 쓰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것도 이제 알아두면은 좋은 one way입니다. 만약에 오멘이 램프를 볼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이런 one way도 있죠. 네, 이런 식으로. 이것도 좋은 게 상자 위에서 보잖아요? 그럼 상대는 저를 아예 못 봐요. 그냥 보이지가 않아요 절대. 이제 이렇게 쳐버리면 상대가 잘 안 올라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잘 쓰진 않습니다. 바인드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하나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. 보통 숏을 막을 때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쳐도 됐었는데 이제 여기 위로 올라올 수 있죠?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 추세는 이제 이렇게 상자 끝에 오른쪽 끝에다가 이렇게 깔아주는 게 국룰이 되었죠 거의 요새. 여기 이렇게 연막 깔아놓고 여기 밑에서 저지 같은 걸로 대기하면 개꿀. 그거 외에는 샤워실 정도? 샤워실 one way? 여기 위에 까는 거? 아, 이거 또 깔기 힘들어서 잘 안 쓰는데 여기 위에 네, 이게 너무 깔기 힘들어서 저는 잘 안 써요. 자, 이제 아이스박스인데 여기는 일단 A 파이프 one way 알려드릴게요. 일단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리만 보이겠죠? 아, 최근에 이거 제가 당해가지고 알게 된 건데 상대가 이렇게 A를 들어오는 상황에 제가 서까래에서 상대를 본다고 했을 때 여기다가 연막 치면 좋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연막 치면은 상당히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뚫기. 뭐 A 수비에는 이 정도가 있겠고, B에서 볼 때는 여기 연막 하나. 이게 만약에 제가 보고 있는 위치가 이쪽에서 보고 있다면은 최대한 이제 앞쪽에다 까는 게 좋고요. 그래야 상대가 올 때 안 보이거든요. 끝까지 나와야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볼 때는 이렇게 앞쪽에 까고, 제가 만약에 노란색 컨테이너 뒤에서 본다 이러면 최대한 오른쪽에다가 깔면은 네, 이런 식으로 상대 입장에선 제가 안 보이죠. 헤이븐은 사이트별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일단 A에는 총 3개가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 one way는 A 사이트를 뚫었을 때, 그러니까 상대가 retake를 오려고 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one way를 쳐주면 상대방 아주 좋아 죽습니다.
이렇게 치면 다리밖에 안 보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수비 연막입니다. 숏에 여기 위에 이런 식으로. 상대는 저를 아예 못 보거든요. 이렇게 까면은 숏 막을 때 매우 효과적이니까 이거는 진짜 꼭 추천드려요. 저 자주 쓰거든요 이거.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여기까지 들어와 버렸어 이미. 이런 연막이 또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이 연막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B 사이트, 이것도 제가 최근에 당해서 알았거든요. 이거 좀 사기인 것 같아요. 이게 봐봐요. 시작하자마자 여기다가 미리 이건 조준해 놓으면 되니까 편하거든요. 한 이쯤?
그림자가 간다.
이게 깔아놓으면요, 여기 오른쪽이랑 왼쪽 보이거든요. 상대 입장에서는 이게 안 보여요. 진짜 아예 안 보여. <laughs> 보이세요? 이 개사기야 이거. 그리고 이제 대망의 C 사이트. 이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유튜브에서도 썸네일로도 쓴 적 있으니까. 이건 깔기도 쉽거든요. 그냥 여기 딱 여기다가 딱 에임 대고, 연막 에임 여기다가 딱 대고 위에 바로 올리면 바로 써져요. 그렇죠?
그림자가 간다.
애들 어리둥절 해가지고 바로 그냥 들어오거든요. 잘 쓰지도 않는 거라서 여기 오면 그냥 죽는 거예요 이미. 그리고 C 공격 들어와서 상대 또 retake 하러 올 때, 그때 여기다가 연막 깔면 상대 아주 좋아 죽죠.
그림자가 간다.
이런 식으로. 이것도 다리만 보입니다. 이게 one way 중에 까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잘 쓰진 않지만 이것도 알아두면 좋습니다. garage 연막인데 이게 여기 다는 거거든요. 여기 위에 이 꽃문양 이쪽에다가 하는 건데 이거는 R키를 눌러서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. 보세요. 이게 잘 되지도 않아. 이런 느낌. 네, 이렇게. 이것도 만약에 성공만 한다면 진짜 개사기인데 이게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잘 안 써요 이거는. 제가 자주 쓰는 연막은 뭐 이 정도가 있겠네요. one way 연막 쓰기 전에 당부하고 싶은 게요, 이게 보시다시피 one way 연막이라는 게 되게 쓰기가 힘들어요. 저도 되게 이제 버벅거리는 부분이 많고 이게 쓰는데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다 보니까 사용자 설정에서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실전에 적용시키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